자, 경기 들어갑니다. 소인 선수와 funnylife 선수의 첫 번째 경기 전장은 노던아일입니다. 오늘 이 맵에서 오 호전이 좀 나오는 것 같네요. 자, 파란색 오크 소인 선수, 노란색 오크 funnylife 선수. 이제 funnylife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맵에서 박준 선수와의 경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경기를 이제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이제 리플레이를 아마 한번 좀 봤을 거거든요.
네. 아까 그거 자체까지는 괜찮았어요.
네.
저 앞마당 사냥까지 괜찮았어요.
이제 거기 그런 점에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겁니다.
음. 네. 소인은 헤드헌터 빌드로 가네요.
소인 선수는 웬만하면은 grunt headhunter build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헤드헌터 빌드를 좀 더 선호하더라고요.
음. 이 맵은 그나마 조금 그 앞마당 쪽도 그렇고 파시오 혼자서 사냥하는 게 조금 그나마 덜 피해 보면서 사냥할 수 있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래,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 grunt 없이 하는 거요?
예, grunt 없이 하는 게 조금, 그러니까 어쨌든 grunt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이제 파시오 있을 때 사냥 속도 차이가 좀 나잖아요.
네, 그래서 grunt가 없는 빌드일 때는 보통 파시어가 혼자서 사냥할 수 있는 곳을 이제 좀 있으면 grunt 없는 빌드를 많이 쓰거든요.
음. 하죠.
이거 노던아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센터 쪽으로 나가는 양 옆에 초록색 두 지역을 이제 잡아주기가 이제 헤드헌터 grunt 없이도 되니까 거기서 파시어가 하나를 잡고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헤드헌터가 나오면서 다음 사냥으로 이어지는.
음. 용이하죠. 네. 그러니까 이 맵하고 조금 약간 그러면 대척점으로 둬야 될 게 컨실드힐 같은 경우에는 컨실드힐 앞마당 사냥할 때 보면은 버서커 있고 trapper 있고 그다음에 오거 있잖아요. 그런 데는 파시 혼자서 사냥하기 조금 약간 좀 까다롭단 말이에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워낙에 세가지고 데미지들이.
네.
그런 거하고 이 맵하고의 좀 차이점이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파셔를 그냥 혼자 단독으로 쓸 수 있냐 없냐 차이가.
그렇죠. 첫 사냥할 때가 이제 어느 정도 편한가 안 편한가.
네. 어, 일루전환도 괜찮습니다.
자, funnylife 선수도 사냥 루트를 바꿨어요. 확실히 이제 박준 선수와의 경기에서 이제 박준 선수의 루트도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비슷하게 가는 거죠.
네. 자, 때려보면 알죠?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짭이다.
이제
그리고 이렇게 Lightning Shield Wand가 나왔으면은 먼저 찔러가지고 상대 고-, 금광 쪽 타격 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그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 사냥할 때 사용하면서 사냥 속도를 확실하게 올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여기를 잡을 때도 이제 라쉬를 쓴다든지.
음.
자, 소인 계속해서 illusion wand로 좀 귀찮게 해주고 있고요.
자, 이쪽 사냥으로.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라쉬를 있으니까 그래도 사냥 속도 어느 정도 좀 좁혀줄 수가 있죠.
라실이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짧아졌죠?
네, 예전에 이십 초였는데 지금 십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전에 이십 초일 때는 진짜 나오면 이제 휴먼들이 울었잖아요. 지금은 좀 달라졌죠. 자, 완벽하게 아까 그 린 선수와 소인 선수의 그, 아니, 린 선수와 funnylife 선수의 양상처럼 지금 흘러갑니다. 서로 세 개씩 먹고 센터에서 이제 마주쳐요.
템은 funnylife 선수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먼저 치기 조금 위험하거든요, 사실. 예. 어차피 보고 있는 상태라. 체라. 그냥 대마포 있으니까 체라 그냥 많이 쌓아두겠다라는 생각인가요? 팍팍 쓰네요.
저 어차피 아낄 필요가 없다. 체라로 그냥 딜 누적시켜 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이에요.
그렇죠.
라쉬를 한 개도 그냥 적극적으로 쓰는 것도 괜찮죠. 늑대 소환한 다음에 늑대에다 붙여가지고 좀 덜 맞는 늑대한테 써서 하는 것도. 네, 처음 맞는 애 냅두고.
자, 지금 먹고 그렇죠. 아, 시원하게 잘 썼습니다.
자, 먼저 삼을 찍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냥 끊어내면서 삼을 찍고 싶어요.
오. 아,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 그림. 체라.
자, 그냥 확실히 아이템의 차이를 좀 이용을 해가지고 대마포를 쓴 이득 확실히 자, 가져갑니다. 근데 여기서
아, 아, 이거 헤드헌터 그냥 미리 그냥 다 빼놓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아쉽네요.
네, 지금 이거 쭉쭉 잘리면 안 됩니다.
가-, 네, 이거 같이 빨려 들어가면은 방금 전에 체라로 이득 받던 거 조금 날아가는 거라
여기서 자, 팬더 나오죠? 그렇죠. 이러면은 이득 봤던 거 그대로 다시 헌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건 좀 아쉽네요. 이거 방금 전에 그 전진환 선수가 늑대 이제 이 스킬 딱 되는 순간 아예 그냥 헤드헌터 자체를 다 빼버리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러면 지금 인구수, 네, 인구수 봤을 때는 상황이,
어차피 본체 딜은 팟이어요. 삼 렙짜리였는데 엇비슷하긴 하지만
네.
근데 전진환 선수의 헤드헌터가 그래도 두 마리 더 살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대마포를 funnylife 선수는 썼지만 소인 선수의 비스트 스크롤은 이제 후반 한타 때 제대로 큰 역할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거 알맹이 빼먹고 전에 왔어요. 어, 팬더 지금 칠링 걸려있어요. 팬더는 거의 무조건 죽는다고 봐야 되는데 이러면.
그렇죠.
아, 포탑 못 넘기고 있죠.
팬더에게 포탈 못 넘기고요. 팬더 전사.
아, 템!
자, 아이템도 아, 지지. 아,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경기 소인 선수 가져가면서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자, 소인 선수와 funnylife 선수의 두 번째 맵 전장은 타이드헌터스.
자, 먼저 funnylife 선수의 열 시 쪽 파란색 오크고요. 반대쪽 일 대 영 앞서 나가고 있는 노란색 오크 소인 전진환 선수입니다.
네. 이게 저는 지금 요새는 보니까 아까 이제 뭐 처음 나올 때 뭐 세계 랭킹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저 랭킹을 보니까 어떤 운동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었어요.
어떤 운동인가요?
테니스요.
아,
테니스도 보면은 세계 랭킹 뭐 이백 위, 뭐 대, 뭐 세계 랭킹 뭐 십 위권 내, 뭐 오 위권 내 이런 선수들이 붙, 붙을 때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럴 때의 차이가 테니스를 안 보는 사람도 확실히 아, 좀 차이가 나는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데 워크도 아무래도 약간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네.
결국엔.
아, 그렇죠. 또 이제 그 아래 시드에 있는 선수가 한 번씩 이제 하위 시드를 이길 때 upset이 났을 때 우리가 환호하고 그런 걸 좋아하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테니스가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
네, 실제로 근데 가끔 있었죠.
테니스.
한국에서도 이제 몇 년 전에 에, 한번 나왔었는데
있죠. 있긴. 예. 네. 아, 제가 좀, 어, 얕게 박식해요. 얕게.
테니스 좀 잘 치시나요?
아니요, 테니스는 잘 못 쳐요. 그 공무원분들 테니스 치는 거 그때 막 그 저 뭐야 테니스장 관리하고 그런 적은 있습니다.
아하. 음, 관리장은 해봤는데, 예.
네, 관리는 해봤는데 롤러로 막 돌리고 막 하, 막 해봤는데 눈도 쓸고.
프렌즈설이 또 공은 잘 치잖아요. 저하고 예전에 우리 공 치러 가끔 갔었잖아요.
음. 그 배트, 배팅.
예, 빠따를 굉장히 잘 휘두르시더라고요.
아, 뭐 잘 휘두르는 건 아니고 그냥 뭐.
게임밖에 안 하는 사람들보다 <laughs> 잘 휘두른다.
예. 아니 근데 뭐 원래 운동을 했던 그게 있으니까 인자가 있으니까 인자.
음. 아니면 지금은 이제 일반인이라면서요.
그렇죠. 이제 제가 아킬레스건 파열되니까 그 운동 능력이 이제 아무리 잘 돼봤자 이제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
플레이어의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팔십 퍼센트 쓸 생각만 하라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그래도 일반인보다는 우위가 아닐까요?
완전 못하는 사람들보단 나.
음. 자, funnylife 선수와 소인 선수의 사냥 코스가 갈리긴 했어요.
네.
자, 지금 이 funnylife 선수의 플레이는 그 포커스 선수와 경기했을 때 포커스 선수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
어? 그렇죠.
아이템 이 렙짜리 두 개 먹고 상대는 일 렙짜리 먹고.
어, 이거, 이거 들어갈, 어, 이거, 이거 약간 잘못 움직였죠, 이거?
예, 이거 지금 슬로우를 걸 수 있는 몹이기 때문에 여기는 함부로 잘못 들어갔다는 진짜 대참사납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런 데에서는 인스네어보다 더 <laughs> 강력할 수도 있거든요, 슬로우가.
그렇죠. 이동 속도 감소에 공속 감소까지 있기 때문에 그거 꽤 길어요, 저게.
여차. 그렇죠. 워크래프트 기본 마법들이 다 길기 때문에
지속 시간들이 어마어마하죠, 사실.
뭐 십 초 뭐 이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디버프 스킬을 삼십 초 깔고 가거든요.
삼십 초, 육십 초, 구십 초, 백이십 초 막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최소가. 예. 그렇죠. 진짜 진짜 최소가 삼십 초 깔고 가라서. 어 이거 그냥 그냥 계속 치나요? 어느 정도 숫자가 비슷하거든요, 전진환 선수 쪽도. 양쪽 다 체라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그냥 막 치면 그렇죠. 이렇게 늑대 경험치가 먼저 친 쪽이 먼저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자, 빨리 먹고 레벨 이에다가 아이템 두 개 먹으면 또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억지로 먹는 건데 먹었어요.
또 옆에 지금
아이템은 비록 뺏기긴 했지만 그래도 경험치적인 부분에서 확실하게 차이를 내긴 냈거든요.
아이템은 소인이 먹었네요. 예. 그리고 아까 말했던 슬로우, 그런트 슬로우가 좀 걸렸습니다. 체라.
아, 근데 같이 이 렙 되면 이제는 아이템 차이가 반대가 됩니다.
여기서 만족하고 약간 빠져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 보면은 파시어 마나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요. 이게 늑대를 계속 소환할 수 있냐 없냐 차이도 있고.
자, 확실히 동족전이
아, 이 티어는 얼추 다 완성돼가고 있고.
업셋이 나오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음. 아! 까비. 아, 이러면 전진환 선수는 어 이거 deny 치고 오히려 이제 funnylife 선수 쪽 본진에 가까운 쪽에 왔는데 경험치를 좀 더 많이 챙겨가는 그림으로 이제 된 거고요.
자, 팬더 나왔고요.
약간 팬으로 전진환 선수가 더 빨리 나왔어요. Deny?
확실히 그런트 헤드헌터 빌드다 보니까 홀업이 조금 늦긴 늦죠.
네.
자, 팬더가 먼저 나와서 지금 불 한 세 방 먼저 쏴주면은 골고루 피 진짜 한 이백 가까이 빠지는 거거든요. 제대로 맞으면.
이거 이런 헤드헌터 하나를 아예 그냥 아예 빼놓는 게 좀 중요한데.
자, 이 싸움에서 funnylife 선수가 우위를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파시어도, 파시어도, 파시어도 포탈.
보탈. 자, 그래도 아,
아, 이거 deny. 자, 이렇게 잡았으면은 뭐 포션은 없긴 한데 여기 잡고 집 쪽으로 일단은 어, 사양터도 리셋 시키고 이거만 좀 먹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funnylife 선수는 일단은 뭐 공격 일변도예요. 일단 상대 붙들고 봐요.
어차피 여기서 수비적으로 해서 안 되기 때문에 사냥하는 거 끊어내야죠.
네. 그렇죠.
음, 소인 선수도 지금 에이치피나 뭐 전체적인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 보니까
어, 상당히 빨리 잘 발랐네요.
예. 본진 한번 뺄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 센터는 그쵸, funnylife 선수가 가져가야죠. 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큰 차이가 있다면은 이 티어 차이가 속도 차이가 조금은 나긴 했지만은 전진환 선수가 조금 더 테크 건물 쪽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더 관리를 잘한 것 같거든요.
아,
라찌가 완성돼 있고 안 돼 있고 차이도 큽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병력이 덜 죽다 보니까 병력을 새로 뽑아야 되냐 안 되냐 이런 차이도 있고, 예, 거기서 이제 funnylife 선수는 이제 중간 타이밍에 병력을 좀 잃다 보니까 삼 tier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헤드헌터를 좀 많이 찍어주는 걸 선택을 했고요.
차이도 있겠죠, 아무래도. 네.
소인 선수는 그 이득 차이로 인해서 좀 삼 tier를 먼저 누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아이템은 좋습니다. 비스트 스크롤 잘 나왔고요. 이거는 한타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네, 헬스 스톤.
자, 일 등은 무조건 그 힐링 와드지만 그래도 헬스스톤도 괜찮아요.
힐링 와드가 조금 지금 이 오 호전에서 예전 오 호전이라면 조금 더 좋은 그림이었겠지만은 이 오 호전에서는 같이 원거리를 쓰기 때문에 그냥 한 마리 빼가지고 캔슬하는 거 정도는 어느 정도는 가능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근데 이제 그 사냥할 때 쓰는 게 너무 넘사여가지고,
그렇죠. 그, 그게 제일 큰 거죠.
네, 지금 그 힐링 와드의 value가 너무 올라갔어요.
사냥할 네. 어, 어, 비스트 스크롤 찍고.
아, 찍은 거 좋아요. 근데 여기는 불이 스킬이거든요.
자, 여긴 이렙 네. 힐링 스크롤.
자, 그래도 파셔 삼 레벨 됐고요. 자, 이제 팬더가 불 두 방 쓸 수 있는데 이 불이 너무 아프단 말이죠. 이 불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어, 어, 라이트닝 쉴드까지 이용해가지고.
여기도 어, 뒤로 살살 빼면서 한 번에 불 안 맞게끔 컨 잘 했는데, 아, 그래도 쫓아와서 불 마무리.
funnylife 선수도 지금 팬더가 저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헤더서 쪽으로.
네, 한번 써주면 여기도 골고루 피가 많이 달아 있거든요. 이런 거 다 죽여줘야 됩니다. 자기 거 죽는 거 상관없이 나 죽는 만큼 너도 죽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죽는 식으로 가야 돼요, 지금은.
어. 어, 그래도 이번 교전까지 보면은 그나마 지금 현재까지 했던 경기 중에서 가장 괜찮은 경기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죠. 지금 인구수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음. 찍어낼 수 있는 지금 돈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예, 비슷하고 봐야 돼요, 이 정도면.
자, 하지만 이제 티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삼 tier가 완성이 된 소인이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거는 그렇네요.
이 tier에서 찍어냈거든요, funnylife 선수는.
그게 제일 커요. 네. 아까 전에 말했던 이제 헤드헌터나 이런 것들이 받던 피해 그런 것들을 복구하기 위해서 돈 쓴 돈에 비해서 소-, 소인 선수는 이제 그 돈을 안 썼으니까 포트 업을 할 수 있었고.
네.
funnylife 선수는 크리를 찍었네요. 보니까 방금 전에 크리 뜬 거 봐서 사냥할 때 불크리에요, 불크리.
불크리. 근데 이게 술불도 저는 괜찮은 것 같은 게 이제 헤드헌터가 이제 술을 묻히면 이제 미스가 많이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술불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불을 마나를 다 쓸 수만 있으면은 불만 쏘는 것도 괜찮죠. 마나 아이템이 안 나온다면요.
그렇죠.
자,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은 이제, 이제 마나 관련 아이템이 나오던지 혹은 이제 Trueshot Devotion 이런 오라 아이템이 좋습니다. 어, 이런 아이템 말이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funnylife 선수는 이제 거의 타임 어택이 들어갔거든요. 삼 티어 대 이 티어 그림이 돼버리다 보니까 이제는
네.
소인 선수가 삼 티어에서 뭔가 전부 다 갖춰지는 지금 이 상황, 그리고 병력까지 더 갖춰지기 상황 전에 뭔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갑니다. 어려워 보이긴 해요.
자, 헬스 샀고요. 자, 문제는 포탈이 없어요. funnylife 선수. 자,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돌아와야 됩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돌아가야 돼요.
아, 근데 돌아가려면은 거의 지금 이미 중부지방 넘어왔거든요.
이미 집 한 세 개 터지겠는데요.
약간 신탄진까지 온 상태에서 지금 오는 거라 서울까지.
예, 좀 오래 걸립니다. 뭐 케이티엑스 뭐 이런 거 없어요. 지금 뭐 스스도 없고 포탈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 너무 많이 왔어요. 너무 많이 왔어요. 약간 이미 아, 금강 그 임산랜드 휴게소까지 왔다가 지금 돌아온 거라 본진 다 파괴됐어요.
아, 이러면 본진 테크는 물론이고 일꾼까지 다 죽기 때문에 아이고 불 헛방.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많은 이득 가져갈 수밖에 없죠. 지지. 자, 이렇게 돼서 소인 선수가 이 대 영 가져가면서 이번 시리즈 첫 승리 가져가는데 성공합니다.